저는 어렸을 때부터 친구인 안가파란 녀석이 있는데요. 어딜 가던 함께할 만큼 제게는 친한 녀석이지만 이 녀석의 문제점은 뭘 빌려가면 돌려주지를 않는다는 거였죠. 그러다 보니 돈만큼은 절대 빌려주면 안 됐었는데, 돈을 빌려달라고? 갑자기?
내가 급전이 필요하게 됐거든.
얼마나?
백만 원.
백만 원? 아니 어디에 쓰려고 백만 원이나 빌려달래?
아니 그게 실은 며칠 전 엄마가 몸이 좀 안 좋아져서 병원을 갔다 왔거든.
어머님이? 왜? 어디가 안 좋으신데?
뭐 여기저기. 암튼 그래서 검사비만 백만 원이 넘게 나왔더라고. 근데 난 이렇게나 갑자기 지출이 생길 줄 몰라서 따로 모아놓은 비상금도 없는데 너가 나 좀 도와주면 안 되겠냐? 너 아니면 부탁할 사람이 없거든.
아, 근데 나도 이제 알바비로만 생활해서 백만 원은 좀 부담스러운데.
아 제발. 내가 한 달 안에 꼭 돌려줄게. 나도 알바하고 있으니까 알바비 나오면 바로 갚을 테니 제발 나 좀, 아니 우리 엄마 좀 살려줘라.
사실 제가 가파와 오랜 친구인 만큼 저는 가파의 부모님도 저의 친부모님처럼 생각을 해왔는데요. 그래서 가파의 어머님을 그냥 보고 있을 순 없었기에 돈을 빌려줬죠. 하지만 아니나 다를까 한 달 안에 꼭 돌려주겠다던 가파는 세 달이 지나도 네 달이 지나도 돈을 돌려주지 않더라고요.
요, 이 몸이 한가한 거 봤음?
뭐하냐? 바쁨?
어라? 아이씨, 너가 전화해서 나 지금 죽었잖아.
뭐야, 게임하는 중이었냐? 게임하는 거 보면 이제 어머님 괜찮아지셨나 보네?
어? 아, 그게 그때보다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 안정을 취해야 된다더라. 그리고 나 게임 안 했거든.
그래? 그나마 다행이네. 암튼 너 그래서 내 백만 원 언제 줄 거임?
백, 백만 원? 이번 달에 알바비 받으면 줄게. 내가 엄마 때문에 돈 들어갈 일이 많아가지고 못 주고 있었거든. 하하.
근데 너 지금 계속 몇 달 동안 그 핑계 대면서 안 주고 있잖아.
아, 준다니까? 누가 돈 떼먹겠대? 당연히 나도 주고 싶지. 근데 자꾸 엄마한테 돈이 들어가는데 어떡하냐? 넌 우리 엄마가 아픈데 그 정도도 이해 못해줌? 사채업자도 이렇게는 안 하겠다.
뭐? 아니 누가 들으면 내가 매일 독촉한 줄 알겠다? 너가 주겠다고 할 때마다 적어도 한 달은 기다려주는데 너야말로 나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돈 백만 원 가지고 무지하게 생색내네. 너가 자꾸 독촉하면 할수록 갚고 싶다가도 그럴 마음이 쏙 들어가. 알아? 그니까 때 되면 내가 알아서 줄 테니 나한테 돈 달라 소리 할 거면 연락 그만해라. 알겠어?
여, 여보세요? 아니 이 자식이 진짜? 아 됐다 됐어. 어차피 줄 생각 없는 거 같은데 그나마 어머님 위해서 쓴 거니까 그냥 기부했다 친다 내가. 으휴.
어? 어머님!
어머, 오랜만이네. 잘 지내니? 대학 가더니 바빠서 놀러도 안 오고.
아, 학교 다니고 알바하니까 시간이 없어서요. 근데 몸은 좀 어떠세요?
몸? 무슨 몸?
네? 어머님 아프시다면서요. 가파가 그러던데?
내가? 내 이놈의 자식을 그냥? 아니, 속일 게 없어서 너를 속여? 에휴, 아줌마가 정말 미안하다.
아, 아닙니다. 오히려 본의 아니게 고자질한 것 같아서 제가 더 죄송하죠. 그래도 건강하시다니 다행이네요.
너 혹시 안 바쁘면 잠깐만 여기 좀 있을래? 아줌마가 금방 갔다 올 테니까.
네? 어디를... 이게 뭐예요?
이거 받고 우리 가파 좀 좋게 봐주렴. 아줌마가 다신 이런 일 없도록 따끔하게 야단칠게.
헐? 저기 어머님, 이건 너무 많은데요? 그냥 백만 원만 받을 테니까 나머지는 가져가세요. 네?
이자라 생각하고 받아. 내가 미안해서 그래.
그래도... 어.
야!
아이 깜짝이야. 아니 왜 갑자기 소리는 지르고 알지야?
네가 뭔데 우리 엄마한테 돈을 받아가? 이제 보니까 이 자식 친구가 아니라 돈에 환장한 놈이었잖아.
참나. 아니 누가 들으면 내가 너희 어머님 돈 강탈한 줄 알겠네. 너야말로 왜 나한테 뻥카 쳤냐?
뭐를?
어머님 보니까 아프시긴커녕 건강하시다던데 왜 어머님 팔아서 돈 빌려놓고 안 갚은 거냐고. 너 그 돈 어디다 썼냐?
어? 아, 아니 그게, 아 어쨌든 그건 너가 알 거 없고 내가 안 갚겠다고 한 것도 아닌데 왜 우리 엄마한테 일러 바쳐서 오십만 원을 더 뜯어가? 너 지금 당장 나한테 백오십만 원 보내. 알겠어?
야, 나도 오십만 원 더 받을 생각 없었거든? 그냥 내 돈 백만 원만 받을 생각이었는데 너 지금 하는 꼬라지 보니까 그냥 받길 잘한 것 같다.
뭐 임마? 너 오십만 원도 나 때문에 생긴 거잖아. 그럼 그건 내 돈이지. 그니까 빨리 돈 보내. 아 얼른.
이게 왜 네 돈이야? 너네 어머님 돈이지.
엄마 돈이 내 돈이고 내 돈도 내 돈이지. 너 좋은 말로 할 때 돈 안 보내면 아무리 우리가 친한 친구여도 아는 형님들 데려가서 일상생활 못하게 해버린다. 나흑? 뭐, 뭐야?
이게 친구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네. 이 자식이 돈 필요할 때마다 따박따박 주니까 엄마가 우습냐?
어?
뭐? 엄마 돈이 네 돈이라고? 내가 그 고생해서 이런 걸 낳고 미역국을 먹었다니. 너 당장 나무한테 사과하고 통장 내역 좀 보자.
아니 그건 갑자기 왜?
하라면 할 것이지 말이 많아.
으아!
그렇게 가파는 어머님에게 밤새도록 매타작을 당했고 통장 내역을 까보니 저 말고도 주변에 돈을 많이 빌리고 다녔더라고요. 그리고 빌린 돈은 게임 현질과 코인에 넣었다가 깡통을 찼고요. 그래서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가파의 어머님은 빌린 돈을 다 갚을 때까지 가파를 지옥의 상하차 속으로 던져버렸죠.
아, 대체 어느 세월에 그 돈들을 다 갚냐고. 왜? 사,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오빠가 팔보채야? 식 끝나고 보면 되는 거 가지고 왜 이렇게 보채? 지금 집 안 보면 집에 어디 도망가니?
미리 혼수도 채워야지.
내가 자취할 때 쓰던 거 일단 쓰면서 혼수는 차차 채우면 되지.
내 맘이 불편해서 그래. 너랑 장모님께서 신혼집을 마련해 주셨는데 내가 빈손으로 어떻게 들어가냐?
그니까 내가 괜찮다잖아. 차차 하자고 좀.
알았어. 대신 나 신혼집 어떻게 생겼는지 한 번만 좀 보여주면 안 돼? 어차피 같이 살 집인데 왜 이렇게 꽁꽁 숨겨?
어차피 시골이면 질리도록 볼 텐데 굳이 지금 볼 필요가 있어?
너 나 몰래 뭐 숨기는 거 있지?
서, 숨기긴 뭘 숨겨. 됐고, 영화 시간 다 됐다. 가자.
뭔가 있는데? 어? 너가 왜 여기에?
네? 야? 아, 아니 오빠가 왜 여기 있어?
아까 말했잖아. 퇴근하면 친구 집 간다고.
그럼 그 친구 집이 여기라고?
응. 근데 넌 여기 어쩐 일이야? 집안일 있어서 집 간다며.
아, 그, 그게 나도 친구 집 온 거야. <laughs>
엥? 너 집에 간다고 했잖아.
가던 중에 연락 왔는데 해결됐다고 안 와도 된대. <laughs>
그래? 그럼 친구 누가 사는데? 한번 불러봐봐.
뭐?
친구 불러보라고. 보고 나서 나도 내 갈 길 갈 테니까.
뭐야 오빠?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어, 너 지금 되게 수상해 보이는 거 알아?
어? 아 뭐가? 평소랑 똑같기만 하구만.
그니까 친구 불러보라니까?
오빠 오늘따라 진짜 왜 이래?
빨리 안 불러?
아니 뭐가 이렇게 시끄... 뭐야, 강서방?
아니, 장모님이 왜 여기서...
아이씨 진짜.
네? 신혼집에서 할아버님을 모시고 살라고요?
그래, 치매 중기라 손이 좀 가긴 하지만 자네랑 양애 출근하면 요양보호사가 집에 와줄 거고 퇴근 후에만 돌봐드리면 되거든.
아니, 장모님, 저한테 말도 없이 양이랑만 얘기하고 결론 지으시면 어떡해요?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이 아파트는 누가 해줬는데? 비록 천세이긴 해도 나랑 양애가 해온 거잖아. 근데 자네랑 상의하고 말고 할 게 뭐가 있어?
아무리 집을 해주셨어도 이런 건 제 의견도 물어보셨어야죠. 신혼집 대가로 치매이신 할아버님을 모시고 살라는 건 솔직히 배보다 배꼽이 더 크잖아요.
그긴 뭐가 커? 하루 종일 요양사가 뒷바라지 해주다가 자네가 퇴근해서 몇 시간만 모시면 되는구만. 엄살 좀 피우지 말게. 내 아버지가 양해를 너무 예뻐하셔서 임종할 때까지 이렇게라도 양이 옆에서 모시겠다는데 자네는 그게 그렇게 불만인가?
저도 밖에서 하루 종일 일하다 오면 피곤해서 집에선 쉬고 싶으니 그렇죠. 그럼 차라리 어머님께서 모시거나 요양원에 모시고 저희가 자주 찾아뵙는 건 어떠세요?
네? 내가 이 나이에 무슨 기력이 있다고 노인네를 모셔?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를 정없어 보이게 어디 그런 곳에 가둬놓냐고?
근데 요즘 요양원 시설 잘 되어 있어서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아 시끄럽고. 내 아버지가 앞으로 사시면 뭐 얼마나 산다고 유난인가? 이건 양이랑 이미 다 끝난 얘기는 자네는 결혼하면 양이랑 같이 내 아버지를 성심성의껏 모시도록 하게. 알겠나?
어젠 꿀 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던데 뭐라고 말 좀 해보지?
우리 엄마가 다 말해줬는데 내가 뭘 더 말해.
이제 보니까 어머님이랑 그 집에서 작당 모의 하느라 그렇게 신혼집을 나한테 꽁꽁 숨긴 거였냐? 넌 양심이란 게 있긴 하니?
그럼 오빤 신혼집에서 내 할아버지 모시는 게 그렇게 안 입고 와?
야, 아무리 집을 해왔어도 나한텐 생판 남인데다가 치매까지 있으시다며. 하다못해 나한테 물어보기라도 했으면 이해라도 하지. 난 그것도 모르고 너랑 결혼했잖아? 이거야말로 사기 결혼이야. 알아?
뭐? 사기 결혼? 와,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그럼 너가 하는 짓이 사기 결혼이 아니면 뭔데? 뭐 어쩌다 하루 이틀 모시는 거면 모를까? 임종하실 때까지 모시라고?
아, 몰라. 엄마랑 이미 얘기 끝났으니까 이제 그만해. 안 그래도 결혼 준비로 머리 아파 죽겠는데 오빠까지 내 속을 썩여야겠어?
그럼 머리 안 아프게 해줄게.
어? 진짜? 그럼 모시고 살 거야? 역시 오빠는 그럴 줄 알았다니까. <laughs> 솔직히 전세이긴 해도 요즘 세상에 어떤 여자가 신혼집을 해오니? <laughs>
뭐래? 나 너랑 파혼할 건데?
아, 파혼이라니?
결혼 전부터 상대한테 의견도 안 물어보고 뒤통수 쳐대는데 내가 뭘 믿고 너랑 결혼하냐? 결혼 후엔 또 뭔 짓을 할 줄 알고.
아니 오빠 미쳤어? 지금 결혼까지 한 달 남았는데 제정신이니? 결혼이 애들 장난인 줄 아냐고!
장난이 아니니까 파혼하는 거다. 그날 내 친구 안 만나러 갔으면 진짜 인생 조질 뻔했네.
그래서 진짜 파혼하겠다고? 지금 청첩장도 다 돌려놨는데 이제 와서 파혼하자면 쪽팔려서 앞으로 나 회사 어떻게 다니라고!
구로는 나는? 우리 둘 다 같은 회사인데 난 뭐 멀쩡하겠냐?
잠깐만, 그럼 내가 엄마랑 다시 한번 얘기하고 오빠한테 알려줄게. 응?
왜? 나중에 신혼여행 갈 때 몰래 할아버님 모셔다 놓고 어쩔 수 없단 식으로 나오려고? 난 너에 대한 신뢰 다 깨졌으니까 그렇게 결혼이 하고 싶으면 너 혼자 가서 하든가.
나 혼자 무슨 결혼을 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암튼 난 내 입장 전달했으니까 이제 간다.
아, 오빠!
뭐냐?
가뜩이나 파혼했다 알려서 쪽팔려 죽겠는 마당에 끝내려면 조용히 끝낼 것이지 왜 불난집에 기름을 부어!
갑자기 전화해서 왜 성질이야?
네가 회사에 소문냈지? 너 때문에 미친 여자로 낙인 찍혀서 내가 얼마나 곤욕스러운 줄 알아?
내가 허위사실 유포한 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나 소문 안 냈다. 그냥 친한 동료 몇 명한테만 얘기했지.
그게 소문낸 거랑 뭐가 다르냐고! 이제 내 회사 생활 어쩔 거야? 어쩔 거냐고!
다 끝난 마당에 내가 그것까지 걱정해줘야 되냐? 나한테 한 것처럼 얼굴에 철판 깔고 다녀. 너 그거 전문이잖아.
아, 진짜 죽을래?
그럼 끊는다.
야! 아이씨, 파혼당한 것도 모자라 회사에서 가십거리나 되고 내 인생 라전드네!
아니, 이 인간이 또 우리 집 앞에 쓰레기를 내놨네?
누구시죠?
저 옆집 사는 사람인데요. 지금 이사 오신 지 얼마 안 돼서 쓰레기 많이 나오는 건 이해하겠는데 저희 집 앞까지 쓰레기가 계속 넘어와서 주의 좀 부탁드리려고요.
뭐요? 아니 뭐 초딩이세요?
네?
초딩도 아니고 무슨 바닥에 성 그어놨냐고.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안 그래도 짐 정리하느라 힘들어 죽겠는데 뭐 이런 걸로 찾아와서 염병이야?
뭐? 염병이요?
그럼 염병이지 아니야? 바쁜 사람 불러내지 말고 할 짓 없으면 가서 발 닦고 참이나 자. 알겠어?
뭐, 뭐야 저 인간은?
아니, 이삿짐 정리도 끝났을 텐데 왜 자꾸 내 집 앞에 쓰레기를 두는 거야? 아주 치워도 치워도 계속 놔두네?
왜 남의 집 초인종을 그렇게 눌렀어? 귀 안 먹었거든?
지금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이삿짐 정리할 때 제가 양해해드렸으면 됐지 왜 자꾸 남의 집 대문 앞에 쓰레기를 버리냐고요.
내가 쓰레기를?
그쪽이 저희 집 문 앞에 쓰레기 버린 사람 맞잖아요.
허, 갑자기 어이가 없네. 내가 그랬다는 증거 있어요? 증거 있냐고?
이사하느라 나온 쓰레기도 제가 대신 치워드렸는데 그 후에도 계속 문 앞에 쓰레기가 있는 거면 그쪽 아님 누구겠냐고요. 그쪽 이사 오기 전까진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는데.
물론 내가 처음 이사 왔을 땐 자리가 좁아서 쓰레기들이 넘어갔던 건 나도 인정하는데 지금 첫 쓰레기들은 내가 버린 거 아니거든? 하, 진짜 억울하네.
억울하면 평소에 행동을 잘 하셨어야죠. 아무튼 마지막 경고입니다.
경고고 나발이고 나 아니라고. 번지수 잘 못 찾았으니까 쓸데없는 소리 할 거면 돌아가셔.
아니, 뭐가 이렇게 당당해? 진짜 안 버렸나? 이거 봐, 이거 봐. 범인 맞잖아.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전쟁 났어?
저 쓰레기들 당장 가져가시죠.
그걸 왜 나한테 말해? 내가 버린 것도 아닌데. 아?
방금 쓰레기 버리고 간 거 제가 다 봤거든요.
어? 그, 그건 그쪽이 잘못 본 거겠지. 아팠으면 현장에서 말을 하지 왜 가만히 있었대? 내가 버렸다는 증거 있어? 증거 있냐고? 냐, 아? 아니 이걸 어느새?
더 할 말 있습니까?
아니 근데 어차피 냅두면 미화원들이 와서 치울 텐데 왜 이렇게 유난을 떨어요? 아주 쓰레기 버릴 때마다 노이로제 걸리겠네.
여름에 이딴 식으로 남의 집 앞에 쓰레기 두면 냄새나고 벌레 꼬이는 거 몰라요? 제가 왜 그쪽 때문에 하지 않아도 될 고생을 해야 되냐고요.
그게 불만이면 여태껏처럼 본인이 치워주든가.
뭐요? 정신 나간 사람이네 이거?
뭐, 뭐라고? 정신 나간 사람?
그래도 이웃이니까 대화로 해결하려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네. 조만간 두고 봅시다.
흥, 두고 보자면 지가 뭐 어쩔 건데?
그렇게 저는 집 앞에 씨씨티비를 설치했고 망할 옆집은 제 경고를 무시한 채 계속 쓰레기를 버렸죠. 그래서 날마다 증거를 수집해서 그때그때 전 시청에 신고를 넣었고요. 뭡니까?
너지? 너가 범인이지?
뭐가요?
이거 보라고. 아니 왜 시청에 신고는 해가지고 과태료를 물게 만들어? 백만 원이 한두 푼도 아니고. 아?
어? 이거만 받았어요?
이것만 받았다니? 그게 뭔 소리야?
여태까지 쓰레기 버리고 튈 때마다 계속 신고했거든요.
뭐, 뭐라고?
아마 줄줄이 비엔나 마냥 저희 집에 버린 만큼 과태료 상품권 계속 받을 겁니다.
아니 너 미쳐서? 이웃끼리 그게 무슨 짓이야?
야, 너야말로 이사를 왔으면 곱게 오던가 왜 잘 살고 있는 남의 집 문 앞에 무단으로 쓰레기를 투기하고 자빠졌어? 네가 잘했냐 지금?
그래도 그렇지 이고지서 하나가 아니라며. 앞으로 계속 올 거라며. 과태료가 한두 푼도 아니고 시청에 신고할 생각이었으면 나한테 말해서 계속 이렇게 쓰레기 버리면 앞으로는 과태료 물게 할 거니까 그만 버리라고 얘기했으면 됐잖아.
네가 진작에 말로 해서 들었으면 나도 이렇게까지 안 했지. 난 뭐 돈이 남아돌아서 씨씨티비 설치한 줄 알아? 암튼 앞으로 계속 시청에서 상품권 날아갈 테니까 기쁜 마음으로 나라에 애국한다 생각하고 내라. 그럼.
아 어디가? 내 돈 물어내라고 내 돈!